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OTG 3IN1 멀티 카드 리더기로 아이폰, 갤럭시, 컴퓨터까지 간편하게 연결하세요. 세련된 블랙 메탈 디자인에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샌디스크 ImageMate Pro 리더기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USB Type-C 멀티 리더기로 SD카드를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PRO PLUS SD카드 1TB 리더기 포함 구성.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넥시 USB 3.1, 3.0 OTG 카드 리더기로 쉽고 빠르게 데이터를 전송하세요. 8,850원에 만나보는 블랙 색상의 NX-U3130CR NX610 모델입니다. SD카드 리더기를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센티브 C타입 SD카드 리더기로 데이터 전송, 변환을 간편하게. 아이폰 15 완벽 호환에 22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.